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본의 아니게 사기를 당하기도 하고 또 사기를 당할 수 있는 여건에 놓이기도 하거든요. 그래도 젊었을 때는 좀 만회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요. 근데 퇴직 이후에는 나이가 들어서 당한 사기는 엄청난 큰 파장과 충격을 가져옵니다. 그래서 퇴직 이후에 정말 지인들로부터 엉성하게 아는 사람들로부터 사기 당하지 않는 정말 절대적으로 조심해야 될 5가지를 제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행소장입니다. 세상을 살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또 우연치 않게 사기를 당했거나 또 사기를 당할 뻔했거나 뭐 이런 경우들이 있잖아요. 저도 20대 후반에 그리고 30대 중반인가 그 전세 사기를 당한 적이 있어요. 두 번씩이나. <laughs> 예, 참 바보스럽죠. 근데 다 아는 분들이 소개를 해줘가지고 법적 조치도 못하고 정말 힘들었어요. 젊은 시기임에도 불구하고. 얼마 전에 이제 제가 아는 지인을 만났는데 그분도 이제 한 3년 전에 퇴직하신 분이거든요. 근데 한 6개월 전에 특정 나라의 외국 돈을 싸게 사서 비싼 환율로 이렇게 해주겠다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. 거기에 돈을 좀 투자를 해라 이렇게 해서 아마 투자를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것도 이제 지인을 통해서 이제 소개를 받아서 이제 투자를 했대요. 근데 투자 받은 사람이 2달 만에 뿅 사라진 거예요. 황당하기 짝이 없잖아요. 그런데 소개해 준 사람이 이제 퇴직하고 이제 만난 사람인데, 뭐 그분한테 이게 뭐 법적 조치를 하기도 뭐하고 자기도 피해자라고 하니까 그래가지고 아주 난감해하는 그런 분하고 이제 이야기를 나눴어요. 그런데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큰 금액이 아니라서 그래도 조금 뭐 아마 지탱을 해나가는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, 엄청나게 큰 금액을 사기를 당한다든 이러면 후폭풍이 크잖아요. 퇴직 이후에. 젊었을 때는 만회할 기회라도 있단 말이에요. 근데 퇴직하고 퇴직금 좀 받고 연금 좀 받아가지고 이제 겨우겨우 생활하는데 거기에서 크게 이렇게 한번 사기를 당하고 나면 노후 설계를 다시 해야 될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. 그 다음에 퇴직 이후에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믿고 살아야 되는데 자기하고 친형제처럼 지내는 사람까지도 믿지 못하는 그런 정서적 불안 이런 것들이 또 올 수 있잖아요. 또 가족 간에 아내하고의 다툼은 또 당연히 생길 거 아니에요. 당신은 세상을 어떻게 살았길래 아직도 그런 것에 사기를 당하느냐 이러면서 또 가족 간의 불화가 또 당연히 따른단 말이죠. 그리고 이제 그러다 보면 건강까지 상해요. 스트레스 받잖아요. 이게 모든 만병의 근원은 스트레스라 그러는데 그 정말 답답한 그런 상황이 진행되다 보면 건강을 무지하게 이제 상하게 되죠. 그래서 우리가 이제 퇴직하고 나서 나에게 닥칠 수 있는 단 한 번의 사기성 상황 이런 것들이 왔을 때 내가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까, 이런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퇴직 이후에 나이 들어가면서 주변에 아는 분들에게서 사기를 당하지 않는 그런 방법, 노하우, 이것을 한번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신 분들은 요 아래다가 댓글을 달아서 다른 분들도 같이 공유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. 우리가 이제 전혀 모르는 사람한테서 사기를 당하는 케이스는 극히 드물어요. 물론 이제 보이스피싱이나 이런 것이 있을 수는 있는데 요즘은 사람들이 영악해서 보이스피싱 같은 건 잘 안 당하거든요. 그러면 대부분이 내가 이렇게 아는 사람들, 특히 오랫동안 친형제처럼 지내는 사람보다도 어설프게 아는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당하거든요. 그러니까 친하지도 않으면서 또 안 친하지도 않는 이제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특히 퇴직 이후에 좀 조심을 해야 되거든요. 퇴직을 하다 보면 많은 사람들이 내 곁을 떠나는데 갑자기 내 곁에 찾아와서 막 친절하게 해주고 잘해주고 뭔가 도와줄 것 같이 이야기하고 이런 사람들을 보면 굉장히 반가워요. 고맙고 그것에 사람들은 감동을 하고 이제 좀 정에 약해지는 거죠. 그러다 보면 엉성하게 아는 사람에 의해서 이제 사기 피해를 당하는 경우가 많은데, 근데 그 사람들도 사실은 사기를 치고 싶어서 친다는 것보다도 이런 말 있잖아요. 돈이 돈을 사기친다고. 퇴직하고 나이 들어가면서 좋은 사람 한 사람 새기는 것도 부족한데 이제 돈 잃고 사람 잃고 이렇게 이제 바보 같은 짓이 돼버리는 거죠. 그래서 그것에 대비하기 위한 몇 가지 방법을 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. 첫 번째는 정에 휘둘리지 않기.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퇴직하고 나면 많은 사람들이 떠나요. 현직에 있었던 정말 친하게 지냈던 사람들도 떠나고 가까이 할 줄 알았던 사람들이 많이 떠나거든요. 그러다 보면 마음이 많이 허전하고 그러거든요. 그런데 그 와중에 나에게 다가오는 사람들도 많아요. 물론 이제 나쁜 의도로 다가오는 건 아니고 새로운 사람을 새기는 거죠. 그런데 여러분 이제 퇴직하시면서 혹시 주변에 어떤 사람을 소개를 받았다, 그럼 명함 같은 거 받잖아요. 그러면 다 나이에 걸맞는 명함들을 가지고 계세요. 어디 회장, 어디 고문, 어디 뭐 부회장, 사장, 연구소 소장, 뭐 다 이런 명함들을 줘요. 어디 직원 이런 명함 안 주잖아요. 그래서 그런 명함들을 받고 나면, 아, 나도 같이 덩달아 그 사람들하고 같은 레벨이 된 것 같은, 내가 다시 옛날에 현직에 있을 때의 모습으로 돌아간 양 조금 내 나름대로 의기가 양양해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다 보면 이제 정에 약해지거든요. 그래서 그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면 쉽게 믿게 되고 동조하게 되고 이제 이렇게 돼요. 그러다가 돈 이야기를 한다든지 조금 친해져 가지고 이렇게 뭔가 투자 이야기를 한다든지 그러면 굉장히 마음이 약해져요. 한쪽에서는 아닌 것 같은데도 이 사람하고 좀 멀어질 것 같거든, 잘못하면. 그러니까 그 정을 못 버려가지고 망설이다가 결국에는 그 사람 말을 따라가는 그런 케이스들이 종종 있어요.
그래서 자기 중심이 좀 필요합니다. 옛날에 경찰에 있을 때 보증 서달라는 사람들이 또 있거든요. 그러면 보증 서달라고 하는 사람한테는 야, 우리는 경찰관은 공무원이어가지고 보증 서주면 이게 나중에 징계 먹어, 이렇게 대답을 한다든지, 누구한테 전화가 오더라도 이렇게 이제 딱 내 나름대로 대답의 매뉴얼을 정해놓고 이렇게 있는 경우가 옛날에 이제 종종 있었거든요. 마찬가지로 퇴직하고 나서 돈 이야기가 나온다든지 투자 이야기가 나오면 거기에 대답할 수 있는 적절한, 아무리 친하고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도 나는 이렇게 대답해야지 라고 하는 대답의 매뉴얼을 딱 한두 개 정도 마련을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. 야, 퇴직하고 나서 무슨 돈이 있어. 마누라한테 한 달에 말이야 50만 원 타 쓰기도 힘들다. 내가 무슨 돈이 있냐. 이렇게 무조건 대답을 한다든지. 두 번째는 공짜에 현혹돼서는 안 됩니다. 여러분, 공짜 점심은 없다라는 그런 격언이 있잖아요. 퇴직한 나에게 큰 돈을 벌게 해주겠다, 너를 잘 살게 해주겠다, 이런 사람 다 거짓말이에요. 그런데 거기에 현혹되는 경우가 많아요. 공짜 점심은 절대 없다. 이거 명심하셔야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자기 재산 어디 가서 함부로 이야기하지 마세요. 굳이 물어보지 않는 자기 재산을 자랑하듯이 이야기하는 분들이 계세요. 내가 뭐 퇴직금이 얼마다, 뭐 연금을 얼마 받는다, 어디에 무슨 뭐 아파트가 하나 있고 어디에 상가가 하나 있다, 이런 이야기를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. 그것이 조금 안 좋게 이야기하면 다 타겟이 되거든요. 우리 주변에는 주어진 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들도 많지만 일확천금을 노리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아요. 그리고 남이 가진 것을 시기하는 사람들도 은연중에 많습니다. 그래서 그런 이야기가 있잖아요. 나를 잘 되기를 바라는 사람은 내 부모님과 내 자식과 내 마누라밖에 없다. 이런 이야기가 있을 정도잖아요. 그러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산에 대해서 굳이 다른 사람들한테 자랑하듯이 이야기하지 않도록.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투자를 만약에 하게 된 경우 이거는 정말 확실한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돼서 내가 이제 투자를 좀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면 반드시 문서화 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공동 투자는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. 보통 이제 정에 휘둘리다 보면 야, 뭐 이거 네가 나한테 뭐 사기칠 일 있겠어. 그러니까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그냥 갖다 쓰고 나중에 될 때 이자 좀 붙여서 줘. 이거 절대 안 됩니다. 이런 사람들이 없을 것 같잖아요. 의외로 많아요. 그리고 공동 투자, 뭐 여러 사람이서 함께 투자하는 거, 이거는 한번 세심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. 나중에 문제가 생기잖아요. 그럼 책임 소재가 없어져 버려요. 그리고 서로 책임을 떠넘기게 되거든요.
그러다 보면 난감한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투자를 해야 되겠다고 마음을 먹으면 반드시 문서화를 해라. 계약서를 반드시 써라. 회수 날짜는 언제이고 언제까지 계약이고 이자율은 어떻게 되고 이런 것들 있잖아요. 그리고 공동으로 투자하는 것은 다시 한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꼼꼼히 살펴라. 마지막에 이제 다섯 번째는 내가 이제 투자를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이제 어느 정도 그 확신이 좀 선다든지 해볼까라는 생각이 들잖아요. 그러면 주변에 나를 신뢰하고 있는 가족이나 잘 아는 지인들에게 이런 이런 것들이 있는데 내가 좀 투자를 해도 될까라고 반드시 상의를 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그분들이 아니다라고 하면 그거 하시면 안 돼요, 절대. 특히 아내의 말을 잘 들어서 손해보는 경우는 없습니다. 나이 먹을수록 판단력이 자꾸 흐려져요. 그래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조언이 그래서 이제 필요한 겁니다. 특히 아내나 가족들의 조언 꼭 들으셔야 돼요. 예, 오늘은 퇴직 이후에 이제 사람들을 새롭게 만나게 되고 새로운 인생을 살아보려고 이제 노력들을 많이 하는데 그 와중에서 다가오는 어두운 그림자, 사기, 이 부분을 당하지 않는 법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좀 해봤습니다. 사기는 정말 평생에 한 번 당하면 엉망이 되거든요, 인생이. 그래서 그 평생에 당할 수 있는 한 번을 대비해서 늘 마음의 준비, 행동의 준비가 필요하다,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. 예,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